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night.
Love Tonight.
Happy tonight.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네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 겨울만 되면 항상 저희 백호 씨가, 백호, 백호님이 지금 그 제주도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항상 귤을 겨울마다 이렇게 저희 이제 본가에다 보내주셨는데 올해는 좀 없더라고요, 그런 게? <laughs> 아니, 뭐 그래도 항상 너무 고맙고, 네.
<laughs> 그런 얘기 왜 하는 거죠, 지금?
아, 그런 얘기요? 아니, 그냥.
제가 사줄까요?
아, 괜찮아요.
아, 진짜지?
아, 그럼요.
알겠어요.
비타민 C 제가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백호야 듣고 있지? 네.
<laughs> Tonight Hot Topic.
Tonight Hot Topic. 네.
뭐 렌씨 소식 한번 알려주세요.
어, 저희가 오늘 스케줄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머리 세팅이 돼 있는데 <laughs> 제가 지금 이 시간이 좀 떠가지고 아론 형 집 가서 이제 자고 왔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는 이제 점심, 점심에 쌈밥 먹고 네, 기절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laughs>
쌈밥 먹고 형이랑 또 같이 자고. 형은 뭐 티엠아이 있어요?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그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네.
오늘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쯤 일어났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이- 일찍 일어나니까 좀 조금 힘, 좀 힘, 힘들더라고요.
네네네. 힘들었어요?
<laughs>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저도 뭐 아론, 아론 형 집에서 잘 때가 되게 많은데 그럴 때 아론 형 집은 항상 사, 사과 충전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하나 좀 구비 좀 해주세요, 형.
아, 저희 렌씨 본인 집에서 챙겨오면 되잖아요.
네. 아, 그러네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제가 바라는 게 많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민현이랑 또 장난치다가 파츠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또 싸웠던 적도 있고. <laughs>
저는 크리스마스 때 무조건 트리를 이제 세팅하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아, 맞아요. 오늘도 갔다 왔는데 트리가 되게 화려하더라고요. 엄청 반짝반짝거리고.
아, 트리 좋지.
궁금 하니까 왜 비웃었어요?
나 언제?
방금 푹 했잖아요, 저한테.
아니요, 나 안 그랬어.
네, 네, 안, 아니라고 합니다.
오로지 투나잇에서만 볼 수 있는 로니 Welcome Tonight.
특별한 인터뷰 레니의 Welcome Tonight. 아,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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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와우!
영화 문워크! 예! 준서 씨, 네, 위아이의 대현님 그리고 용하님, 준서님 투나잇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동환이를 대신하고자 뉴이스트 선배님들의 수고를 덜어드릴 재간둥이 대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아이의 심장이자 카리스마 유용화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아이의 막내이자 그러면 신장을 <laughs> 맡고 있는 위아이 막내 준서입니다.
신장.
어, 신장!
안녕.
와. 일단 투나잇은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막, 그쵸.
그러니까 보고 싶었어요.
나 보고 싶었어, 진짜.
선배, 선배님도 보고 싶었어요.
아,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아.
<laughs>
형이 오시자마자 오시자마자 또 막 밥 먹었냐 한마디에 저희 셋이 감동받았거든요.
민, 네. 네. 아,
아,
저는 그 렌 선배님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제 처음 봐가지고 그때 뭔가 다정다감하고 약간 그 어깨 있잖아요, 이거.
네. 네. 네, 네. 아. 아.
<laughs> 이것도 제가
아,
어깨 깡패.
봐가지고 네, 정말 재밌는 선배님이라고 생각했고, 또 아론 선배님은 제가 이제 뉴이스트 선배님의 무대 Bad Bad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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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걸 제가 너무 멋있게 봤어가지고 네,
<gasps>
아유.
그때 진짜 다들 너무 카리스마 있으시고 정말 멋진 선배님이다 해가지고 제가 진짜, 진짜로 찾아봤었는데
네. 와, 너무 감사해요.
진짜 좋아해요,
네.
이렇게 같이 라디오 해가지고 너무 약간
저희가.
어. 아, 너무
영광이네요, 진짜로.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진짜.
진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뉴이스트 선배님을 무대에서 처음 봤는데요.
네. 네.
실제 무대에서 봤었는데,
어,
어, 진짜요?
네, 네, 그 엠카운트다운에서
어떤, 어떤 무대를 봤나요?
네.
네.
봤었는데 그때 의상이랑 이런 게 너무 고급스러우셔가지고 약간
네. 네.
어.
다가갈 수 없는 그 아우라가 느껴졌어요.
아, 정말요?
네.
아, 편하게 다가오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 어떤 무대였는지 말씀 드려봐요.
준서랑 같이 아마 그때 Bad Bad 네,
뱃배
아, 그때
네, 저도 그때
무대.
선배님
봤어가지고.
아,
네,
무대였구나.
네.
진짜요?
엄청 멋있었어요.
아,
네,
그때 컨셉이 너무 고급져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고급져.
아,
네, 저도 하고 싶었었거든요, 그런 컨셉을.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위아이 동안이에요.
투나잇에 나간다고 해서 이 편지를 띄워봅니다. 우리 대현이 형은 참 재밌고 웃긴 형이에요. 대현이 형에게 많은 오구오구를 해주세요. 용하는 착하지만 손이 많이 가는 아이입니다. 말을 너무 안 하고 있다면 한 번씩 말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갑자기 관심을 주면 부끄러워하니까 가급적이면 눈을 피하고 말을 걸어주세요. 준서는 잘생겼다고 하면 엄청 좋아해요. 외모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몸 좋다는 칭찬도 많이 해주세요. 저도 꼭 놀러갈게요. 투나잇.
네.
들은 소감이 어때요?
역시 멤버는 멤버다.
이제 세 분 중 대표 한 분이 동한 씨에게 이제 답장 한번 써볼까요?
동환이 형한테요?
까요?
갑자기 저한테 집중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동환이 형 오늘 같이 못해서 너무 아쉽고 렌 선배님과 아론 선배님과 우리가 재밌게 놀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laughs> 잘 지켜봐줘.
알겠어요.
사랑해.
네.
또 언제 한번 체인지 하실 거예요?
오.
그거를 하려고 했거든요.
네.
너무 대공사여가지고.
네.
이게 주기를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
아, 어, 혹시
아,
저희도 바꿨죠.
바꾸세요, 주기를? 아,
아,
뭐?
저희,
진짜요?
진짜요?
저희도 한 달? 세 달에 한 번씩 바꾸지 않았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나 안 바꿨던 것 같은데?
아니야, 바꿨어. 무슨 소리야. 세 달에, 세 달에 한 번씩 바꿨는데.
아니야. 나 민현이랑 한 삼 년 동안 룸메였는데?
아, 그래?
형만 바꾼 거 아니에요?
아,
너 종인, 너
아니야.
렌 선배님만 바꾸신 것 같아요.
종인이랑 되게 오랫동안 룸메였잖아.
아, 그렇네. 아니, 근데 그, 그러니까 우리는, 저희는 숙소를 이사하면서 바꿨었어요.
아,
맞아, 이제 이사할
아.
이사할 때 바꿨어.
때마다 저희가 바뀌었죠.
아, 그럼 맞아.
음.
그럼 좀 오래됐네.
아, 아,
아, 미안해요. 제가 좀 오버했어요.
괜찮아요.
그럼 저희가 다 같이 한번 관심을 또 드리겠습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빰!
아니, 안녕.
<laughs> 어느 정도는
근데 확실히 리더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진짜로.
네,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아니고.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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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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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용하도 사실 오구오구가 필요하기는 해요.
네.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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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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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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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구.
준서도 오구오구 해주세요. 이렇게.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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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이제 좀 아쉬운 시간입니다.
아.
벌써 위아이의 대현, 용하, 준서 씨와 함께한 시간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아,
맞아요.
오늘 투나잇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선배님들께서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게 토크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후로 뉴이스트 선배님들을 더욱더 존경하는 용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와!
네. 오늘 너무 편하게 이끌어 주셔가지고 좀 감동
아, 진짜요?
아. 네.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아,
대현 씨.
그 방송이 재밌었다는 건 엠씨분들이 잘하셨다는 것밖에 안 돼요.
네. 아, 진짜요?
진짜로. 그래서 뉴이스트 선배님들과 위아이 콜라보레이션
맞습니다.
아.
라디오 너무 완벽하지 않았나.
와, 퍼펙트.
아. 네, 다음에 또
아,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시면은 어, 멤버들하고 또 다 같이 한번 나와보고 싶어요.
어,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언제든 진짜 네.
좋습니다. 저희는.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해주셔서. 네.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또 놀러 오세요.
재밌었어요.
네, 오늘은 어, 위아이 세 분과 또 함께 했는데요. 형은 어땠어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 밤에게 보내는 우리의 한마디 투나잇 저널 시간입니다.
할 일이 많은 하루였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 계획을 꼼꼼하게 세웠다.
거의 분 단위로 어, 보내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할 일을 다하지 못한 채 밤을 맞게 됐다. 야, 너 왜 벌써 왔냐? 원망을 하고 보니 조금 미안해졌다.
생각해보면 시간은 언제나 일정하고 공평한데 내 마음에 따라 시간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것 같다.
그래도 내일부턴 좀 여유 있게 와줘. 내 밤아. 내가 너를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매일매일 투나잇 하세요.
오늘 우리 로니 레니도 잘했다고 또 칭찬을 해주.
또 오구 오구 아, 아 진짜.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밤도 매일매일 new night.
내일 밤도.
Some boys are really kind. You deserve something better. You know he was not right from the start. Really loved you. Something sweeter. Not the okay, okay.
뉴이스트의 투나잇.